생선을 좋아하시면 요새 수산시장에 가서 생선을 사시면은 다른 때보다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킹크랩 같은 경우 소련에서 많이 나고 또 카나다에서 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소련에서 들어오는 물건이 우리나라는 많습니다. 대게도 그렇고요. 근데 이것이 옛날에는 전부 다 판로가 어디였었냐면 유럽이고 중국이고 이런 데로 많이 나갔대요. 그런데 전쟁이 나다 보니까 유럽 쪽으로 가는 것이 줄어들었고 중국이 지금 살기가 힘들답니다. 그래가지고 중국으로 가는 양도 줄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제일 많이 사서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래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는 대게를 잘 먹는데 대게를 살 때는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뭐가 조심해야 되냐면 죽은 걸 사면은 안 됩니다. 산 걸 사야 되는데 산 건 값이 비싸요. 예를 들어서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육만 원, 칠만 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옛날에 여름에는 장어를 먹었거든요. 장어 뭐 사서 먹으면서 언젠가 그 얘기를 했어요. 뭐 대게라나 킹크랩 이런 거 사 먹으려면 도대체 비싸서 못 사 먹겠다고. 그런데 장어를 그 우리 단골로 가던 집 아저씨가 그거 사 먹는 방법을 가르쳐 주더라고요. 어떻게 장어도 그것이 맛있는 게 있고 덜 맛있는 것이 있대요. 근데 이제 뭐 바다장어가 제일 좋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대게 같은 거, 킹크랩 같은 것도 사 먹는 방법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하시는 말씀이 죽은 건 절대로 사 먹지 말고 산 거를 사 먹어야 되는데요. 그럼 값이 싸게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값이 싸게 하는 방, 살려면은 방법이 있답니다. 뭐, 그 방법을 물어봤어요. 어떻게 해야지 싸냐고. 그러니까 저 노량진 시장에는 일반으로 파는 적이 있고 또 도매상이 있고 경매장이 있어요.
그런데 경매장에 가가지고 그 경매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물건을 많이 가지고 가시고 그런 분이 있대요. 그런 분을 유심히 봤다가 그분이 물건 파는 데 가서 그거 이제 한번 사보면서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거 좀 많이 살 텐데 어떻게 잘 되냐고 그러면 대개는 경매하시는 분은 그 자리에서 경매 받아서 바로 팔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 경우, 제 경우도 그분 말씀 듣고 그렇게 했습니다. 가서 딱 보니까 많이 사가시고 또 그 가게 경매하는 쪽에서 가게가 같이 해요. 거의 다. 근데 그쪽에 사람이 많이 몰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분을 딱 찍었어요. 아, 저 사람한테 사면 되겠다. 그래서 찍어가지고 그 이제 그 다음에는 그분한테 가서 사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경매 시간이라는 것이 몇 시서부터 있냐면 한 시서부터 뭐 여섯 시, 일곱 시까지도 아니겠지만 다섯 시가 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대개 킹크랩이나 그렇지 않으면 대게는 네 시에서 네 시 반, 뭐 다섯 시 정도 해요. 근데 그 시간에 가면은 그분들한테 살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한 분을 딱 정해놓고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이것이 아예 다리 다섯 개 붙은 거하고, 다, 다섯 개가 아니죠. 열 개인가 뭐 여덟 개인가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제대로 붙은 거하고 다리가 잘라진 건 얼마 차이지냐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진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거니까 괜찮잖아요. 뭐 먹는데 무슨 지장이 있겠어요. 취급하다 보면 다리도 하나 잘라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분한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가면은 제 경우는 제 생일날 이제 애들이랑 같이 먹고 그러니까 뭐 식구가 열 명이 넘으니까 큰 걸 사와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십 킬로그램가 넘거든요. 그러면 돈은 많이 나갑니다. 돈이 많이 나가는 대신에 그 다리 하나, 둘, 뭐 세 개가 떨어졌어도 괜찮아요. 어, 활력이 좋은 거 사면은 거기 킹크랩을 사가지고, 킹크랩이나 우린 킹크랩보다도 대게를 많이 먹으니까요. 대게를 사가지고 거기서 새벽에 그 이제 그 포장을 해줘요. 포장을 해주는데 이제 얼음을 넣어주거든요. 얼음을 넣어줘가지고 제가 연천 살기 때문에 연천까지 오는데요. 아침에 새벽에 사가지고 딱 오면요, 여기 와서 그거 제 손으로 하는데 살아있는 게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믿어지지가 않죠. 러시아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수조로, 물론 수조로 오고, 수조에다 넣어가지고 왔겠죠. 수조에다 넣어가지고 왔는데 연천에 우리 집까지 올 때까지 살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며칠 전에도 제 생일날 애들 다 먹고 했는데 이십육 킬로그램짜리를 샀대요. 근데 참 싸게 샀어요. 값도, 값도 싸게 사고, 그리고 다 뭐 살아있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참 좋습니다. 근데 이게요, 조금 오래된 거는 뭐 딱 자르면은 대게 같은 거 자르면 살이 쪽쪽 빠져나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는 거는요, 그렇게 살아서 딱 들어온 거는 살이 안 빠져요. 가위로 잘라가지고 그래가지고 먹어야지 그 살도 안 빠집니다. 근데 그 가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그 게가위는 어디서 파냐면은 노량진 수산시장 이 층에서 팝니다. 거기서 칼도 팔고요. 뭐 숫돌도 팔고 뭐 그 게 먹는 것도 팔고 그래요. 거기서 구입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거 그렇게 먹으면은 요새 값이 싸니까 다른 때보다 훨씬 싸졌어요. 생선값도 그렇고 뭐도 싸졌어요. 그러니까 어, 수산물을 좋아하시면은 새벽같이 노량진 시장에 가셔가지고요. 그 사서 자시면 제일 좋은 때 제일 좋은 수산물을 먹게 되고 값싸게 먹게 됩니다. 고맙습니다.